더하기 5 더하기 3 더하기 3. 정답은 11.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4. 정답은 10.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5. 정답은 10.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4. 정답은 12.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7. 정답은 11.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5. 정답은 14. 더하기 9 더하기 2 더하기 4. 정답은 15. 더하기 8 더하기 3 더하기 1. 정답은 12. 더하기 2 더하기 5 더하기 5. 정답은 12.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5. 정답은 13. 더하기 6 더하기 8 더하기 4. 정답은 18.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8. 정답은 24. 더하기 9 더하기 9 더하기 6. 정답은 24. 더하기 9 더하기 9 더하기 6. 정답은 24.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5. 정답은 17. 더하기 9 더하기 6 더하기 8. 정답은 23.
더하기 7 더하기 6 더하기 4. 정답은 17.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8. 정답은 24. 더하기 9 더하기 8 더하기 6. 정답은 23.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3. 정답은 15.